여러분 혹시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적이 있으신가요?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경험이 있으세요? 제 딸이 7살인데요. 근데 3살 때였던 것 같아요. 3살 때가 확실했던 것 같은데, 제 아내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제 딸은 거실에서 놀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내가 거실에 가보니까 아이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안방에 가보고 또 작은 방에 가보고 화장실에 가봐도 아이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너무 놀래가지고 제가 그때 이제 교회 사무실에 있었거든요. 제 아내가 전화가 와서 아이가 보이지 않는다고. 그래서 제가 얼른 집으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진짜 아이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애 엄마 얼굴을 보니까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그래서 저까지 흥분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침착하게, 여보 당신은 밖에 나가서 빨리 찾아보고 내가 다시 한번 찾아볼게. 근데 진짜 안 보이는 거예요. 정말 제가 침착하게 이야기는 했지만은 제 마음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 기도가 나왔어요. 하나밖에 없는 딸이거든요. 그것도 결혼 11년 차에 어렵게 얻은 하나밖에 없는 딸. 정말 간절한 기도가 나왔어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근데 여러분, 제 딸을 제가 찾았어요. 근데 어디서 찾았는지 아세요? 집 안에 있었어요. 서재실에 가면, 제 서재실에 가면은 피아노가 있고 그 옆에 이렇게 한글과 알파벳으로 돼 있는 뭐 병풍 같은 큰 판이 있거든요. 거기 이렇게 세워놨는데 그 뒤에 쪼그려 앉아가지고 숨어 있었어요. 너무 당황하니까 그걸 못 봤던 거예요. 저는 여러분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 가운데 두 가지 감정이 교차됐어요. 첫 번째는 세상을 다 잃어버린 것과 같은 그런 마음의 슬픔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감정은 뭐냐면 세상을 다 얻은 듯한 기쁨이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 아이를 잃어버린 부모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제가 잠시 느꼈어요. 만약에 그날 제 딸을 잃어버렸다면 저희 부부는 정말 세상을 다 잃어버린 것과 같았을 거예요. 근데 그 아이를 찾았을 때 정말 세상을 다 얻은 듯한 그런 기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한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말씀하세요. 어떤 한 목자에게 100마리의 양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를 잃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100마리 중에 한 마리 잃어버렸어요. 1%밖에 안 되잖아요. 99마리가 있는데 뭐 한 마리쯤이야 뭐 괜찮지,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목자는 달랐습니다. 99마리의 양을 놔두고 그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아 나섭니다. 산을 넘고 골짜기를 지나 숲을 헤쳐서 그 한 마리 양을 찾습니다.
목자가 그 양을 찾았을 때 너무 기뻐가지고 그 양을 어깨에 메고 돌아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서 마지막 결론적으로 한 가지를 덧붙이십니다. 누가복음 15장 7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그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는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너무 소중해요. 성경을 보시면 한 영혼이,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세요. 저는 제 아이를 잠깐 잃어버렸던 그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이 천하보다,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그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조금이나마 알았어요. 여러분, 아이를 잃어버리면 천하 다 준다고 해도 그 소용이 없는 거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께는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은 예수님께서 삭개오라고 하는 한 사람을 만나주신 사건입니다. 여러분, 혹시 삭개오 들어보셨어요? 이 삭개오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참 좋은 이름 뜻입니다. 의로운 자, 깨끗한 자, 그런 뜻이에요. 근데 오늘 성경을 보시면 이 삭개오를 소개하는데 어떻게 소개하냐면 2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자, 여러분, 삭개오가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죠? 네, 세리장이었고 부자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사람의 신분과 그 사람의 경제적인 환경을 소개하고 있는데 세리장이었고 또 어떤 사람이었어요? 부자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세리는 어떤 사람이냐면 그 당시 이 세금을 로마 정부 밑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세금을 걷는 그런 tax collector였습니다. 세금을 걷는 사람이죠. 로마 정부가 그 당시 이제 이스라엘을 이렇게 지배를 했었는데 이렇게 해년마다 이 세금을 할당을 일정 금액을 정해줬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세금 얼마큼 걷어라라고 세리들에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세리들이 세금을 더 걷었을까요? 덜 걷었을까요? 예, 로마 정부에서 할당한 금액보다 훨씬 더 많이 걷었습니다. 왜냐하면 걷는 것만큼 나머지 주고 이렇게 할당된 금액을 로마 정부에 주고 나머지 금액은 자기들이 착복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세리들을 좋아했을까요? 싫어했을까요? 예, 싫어할 정도가 아니라 증오했습니다. 증오.
여러분, 삭개오는 그 사람들의 우두머리입니다. 세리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삭개오를 좋아했을까요? 싫어했을까요? 예, 말할 것도 없죠. 삭개오는 완전히 매국노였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우리나라도 일제 지배를 받을 때가 있었잖아요. 예, 근데 그때 일본하고 붙어먹어가지고 친일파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친로마파예요. 완전히 배신자였고 도둑놈들이었습니다. 삭개오가 세리장이었어요. 장, 우두머리. 그러니까 사람들이 삭개오 하면은 손가락질하고 저 도둑놈, 저 배신자, 그렇게 늘 욕했습니다. 여러분, 이름은 의로운 자인데 그의 삶은 완전히 정반대의 삶을 살았죠. 여러분, 삭개오는 부자였지만 가진 건 많았지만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고 또 괜찮아 보였지만 정작 그의 삶은 고독했습니다. 허무했습니다. 허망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이 누가복음 18장 바로 앞장에 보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간 것보다 어렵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삭개오는 구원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정말 외롭고 고독한 인생이었습니다. 아무도 그를 상종하지 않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런데 어느 날 한 소식을 듣게 돼요. 그 소식이 뭐냐면 우리 동네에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앞에 1절부터 읽어야 되지만 1절에 보면 예수님이 여리고를 지나가셨다라고 말씀해요. 여리고와 예루살렘은 굉장히 가깝습니다. 예수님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였냐면 예루살렘이었어요. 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셨냐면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셨어요. 그러면서 여리고를 통과하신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삭개오를 만나주신 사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이제 거의 그 마지막 사역 중에 하나인 거죠. 삭개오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은 죄인들과 함께 하시고 그리고 질병도 고치시고 귀신도 막 쫓아내시고 앉은뱅이도 일으키시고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시고 특별히 예수님은 차별하지 않으신다더라. 예수님은 심지어는 죄인들하고 함께 식사도 하신다더라. 여러 사람들이 삭개오를 죄인 취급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더라, 아마 거기에 꽂혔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야, 저 예수라는 양반 나도 한번 꼭 만나보고 싶다, 그런 마음의 소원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이 자기 동네 지나간다고 하니까 너무 예수님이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삭개오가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많은 인파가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보려고 막 몰려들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볼 수가 없어요. 자, 우리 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3절 한번 보겠습니다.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삭개오는 키가 작았습니다. 그의 컴플렉스였던 것 같아요. 키가 좀 크면 이렇게 꼼발 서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예수님 뭐 얼굴이라도 좀 볼 텐데 키가 작아가지고 예수님이 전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세리장이라 그랬잖아요. 그 군중 속에 가면은 몰매 왔죠. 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여러분, 삭개오는 예수님 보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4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삭개오가 이렇게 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여러분 한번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삭개오는요, 여리고의 큰 부자입니다. 돈 많은 사람. 그리고 세리장이었습니다. 근데 그의 체면, 자존심 뭐 다 내려놨어요. 뭐 하기 위해서요? 예수님 보기 위해. 그리고 사람들이 비웃든 말든 상관없이 그냥 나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얼마나 우습게 보였겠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많은 인파 가운데 걸음을 멈추셨습니다. 예수님의 걸음이 멈춘 곳은 어디였냐면 바로 삭개오가 올라가 있던 그 나무 밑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이렇게 올려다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5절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시되 쳐다보고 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여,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여러분, 삭개오는 오늘 예수님 처음 만났어요. 다 처음 만났는데 예수님이 지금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고 있어요. 삭개오야. 삭개오가 얼마나 놀랐을까요? 오늘 처음 만났어요. 근데 자기의 이름을 알고 있는 거예요. 삭개오야. 삭개오는 아마 깜짝 놀랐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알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삭개오의 이름을 불렀어요. 삭개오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내가 오늘 너희 집에 머물러야겠다. 여러분, 이 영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조금 더 이렇게 다가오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I must stay at your home toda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외국 분들 좀 앉아 계신데 제 말을 알아듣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I must stay at your home today. 우리말로 직역하면 이래요. 내가 반드시 오늘 너희 집에 머물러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아요? 오늘 처음 만났는데, 오늘 처음 만난 사람이 오늘 너희 집에 좀 머물러도 되겠습니까? May I stay at your home today? 오늘 Would you mind staying? 조금 더 공손하게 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I must stay at your home. 일방적으로 내가 너희 집에 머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 삭개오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삭개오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영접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삭개오가 예수님, 저한테 좀 시간을 주세요. 조금 생각해 볼게요. 아니면 예수님, 오늘 좀 집이 좀 엉망이어가지고 청소 좀 하고 다음에 오십시오 라고 이야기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구원이 그 집에 임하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삭개오는요, 예수님을 만난 그날 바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우리 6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6절 시작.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여 영접하거늘. 그날 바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삭개오는 많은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했지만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날 구원이 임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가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다 쑥덕거렸어요. 소곤소곤거렸습니다. 아까 세리장이라 그랬잖아요. 매국노, 저 도둑놈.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저런 사람 집에 가지? 저 사람 세리잖아, 죄인이잖아. 어떻게 저 세리 집에 갈 수 있지? 그렇게 막 쑥덕거리는 거예요. 여전히 사람들은 삭개오를 죄인으로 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삭개오를 정죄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사람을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저 사람 절대 안 변해. 다른 사람 다 변해도 저 사람 절대 안 변해. 저 사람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여러분, 로마서 10장 13절을 보면은 10장 13절을 보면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10장 13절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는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여러분, 예수님께 누구든지 올 수 있어요. 사기친 사람도 올 수 있고요. 도둑놈도 올 수 있고요. 심지어는 살인자도 올 수 있어요. 누구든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건 아시죠? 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양편에 혼자 달리신 게 아니에요. 양편에 다른 두 죄수들이 달려 있었습니다. 그 죄수들이 어떤 죄 때문에 달렸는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성경에서는 행악자라고 이야기해요. 영어로는 criminal. 죄를 진 게 분명해요.
여러분, 그 당시 십자가는 액세서리가 아니라 로마의 사형 방법 중에 하나, 형벌. 굉장히 무서운 형벌입니다. 근데 양쪽에 두 죄수가 잡혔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이들은 이제 죽을 운명이었거든요. 근데 이들의 운명이 그날 완전히 갈립니다. 한 죄수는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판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한번 구원해봐라. 그러면서 막 조롱을 해요. 그런데 다른 한편의 강도는 그 예수님을 조롱하는 그 죄인을 꾸짖으면서 우리는 죄 때문에 달리지만은 이분은 죄를 지으신 분이 아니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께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에 나를 좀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 사람 평생 평생 죄 짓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누가복음 23장 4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23장 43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네. I tell you the truth, today you will be with me in paradise. 이렇게 답니다. I tell you the truth. 내가 진실로, 확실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today, 오늘, 오늘 네가 나중에 천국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한 게 아니고 today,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여기에 아주 중요한 구원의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순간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나중에 구원을 받을 것이다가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순간 구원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노래가 있어요. 나 구원받았네, 너 구원받았네, 우리 구원받았네. 그 노래가 맞아요. 그 가사가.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예수님 믿음으로. 여러분, 만약에 구원이 어떤 착한 선행으로 행위로 구원받는다면 여러분, 이 사람은 절대 구원 못 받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원래 어떤 착한 선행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삭개오는요, 예수님 만나고 그의 삶이 완전히 변했습니다. 여러분, 8절 한번 보겠습니다. 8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몇 배를요? 네 갑절이나. 여러분, 율법에는, 성경의 율법에는 누군가에게 속이면 1.2배만 주면 돼요. 갚으면 돼요. 근데 몇 배를요? 4배. 여러분, 이것은 선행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주인이 바뀐 거예요. 주인이.
삭개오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였냐면 돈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의 전부는 돈이었어요. 돈만 있으면 되지 뭐. 돈이 인생의 최고였습니다. 돈 때문에 살고 돈 때문에 뭐든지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의 인생의 주인이 돈에서 예수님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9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날 삭개오에게 구원이 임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말씀하신 말씀이 방금 우리가 오늘 처음에 읽은 10절 말씀입니다. 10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 인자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잃어버린 자, 하나님을 떠난 사람을 찾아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근본 문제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죄입니다. 죄. 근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단어를 좀 오해합니다. 어떤 분들은 아, 목사님, 나는 뭐 죄인이 아닌데요. 나는 뭐 범죄한 일이 없고 다른 사람 뭐 피해 준 적도 없고 내가 왜 죄인인가요? 근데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죄의 본질은 뭐 나쁜 짓 하고 뭐 그것도 죄지만 성경이 말하는 죄의 근본은 뭐냐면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떠나 피조물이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죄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떠난 존재였습니다. 다 죄인이에요. 여러분, 죄의 결과는 뭘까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보면 죄의 삯은, 죄의 결과는 사망이에요. 죽음입니다. 여러분, 우린 다 죽죠? 죄 때문입니다. 죄의 결과 때문이에요. 여기서 죽음은 우리 육신의 죽음도 말하지만 영원한 죽음, 영원한 죽음, 지옥 형벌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죽고 나면 끝일까요? 죽어봐야 알까요? 성경은 죽음 너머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죄의 결과는 무엇이냐면 바로 지옥 형벌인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시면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3장 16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세요. 아까 그 노래 가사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거든요. 저는 하나밖에 없는 딸인데 저는 누구를 위해서 죽을 수 없습니다. 제가 제 딸을 위해서 죽을 수는 있는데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할 수는 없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고 그래서 끝난 게 아니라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관한 소식이 복음이라고 합니다. 복음. 왜 복음이냐면, 복음이 영어로 good news거든요. 왜 좋은 소식이냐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왜 좋은 소식이냐면 그 복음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삭개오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여러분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여러분 오늘 구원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앞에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두 개의 길이 있어요. 하나는 계속 하나님 없이 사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살아요. 근데 그 끝은 뭘까요? 여러분, 죽음 앞에 섰을 때 여러분의 가진 그 돈과 여러분 가진 모든 것 죽음 앞에 서게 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임종 직전의 분들을 많이 만나요. 죽음 직전에 있는 분들을. 근데 여러분들 그들 앞에서 돈이 뭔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 두 번째, 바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길입니다. 조금 어색할 수도 있고요. 또 뭔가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 길 끝에는 구원이 있습니다. 천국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생명의 길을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구원의 길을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잠깐 눈을 좀 감으시면 좋겠습니다. 좀 불을 꺼주시고요.
오늘 지인을 통해서 또 친구를 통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오늘 한 번만 가자고 하니까 그렇게 오신 분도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어떤 분은 삶이 너무 힘들어서 교회 가면 그냥 혹시 마음의 평안이나 얻을까 해서 오신 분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죽음이에요. 죽음. 죽음 이후에 우리의 삶이 도대체 어디로 갈 것인가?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아, 죽어봐야 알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아, 그럼 지옥 가실래요? 하면 다 싫어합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디로 가시고 싶습니까? 이 시간 여러분에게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말씀드립니다. 그 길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천국으로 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시간 아, 나 교회 처음 왔는데, 아, 나 잘못도 진짜 많이 했는데 그래도 한번 예수님 믿어보고 싶습니다. 아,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아, 예수님 믿고 나도 천국 가고 싶습니다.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옆에 있는 사람 눈치 보지 마십시오. 그냥 조용히 한번 손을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나 예수님 믿고 정말 천국 가고 싶습니다. 예, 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괜찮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기회는 내일이 없습니다. 나중에 없어요. 오늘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여러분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오늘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시면 오늘 구원이 임합니다. 다시 한번 초청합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과거에 어떤 사람을 살든지 여러분 상관없습니다. 나 지금 예수님 믿고 싶습니다. 나도 천국 가고 싶습니다. 그런 분들은 다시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가슴에 한번 손을 얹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이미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들도 우리 오늘 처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이 기도를 좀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제가 기도할 때 따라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제가 하나님을 떠나 살아온 것을 고백합니다. 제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인정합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지인을 통해 또 친구 따라 한번 오신 분도 계시고 또 그냥 억지로 마지못해 오신 분도 계실 줄로 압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 온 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만나주셔서 구원이 오늘 지금 이 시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삶의 어려움이 있지만 그 인생의 무거운 짐을 다 우리 주님께 맡기고 평안함 가운데 이 땅을 살다가 먼 훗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정말 천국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오늘도 귀한 예물 드립니다. 주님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 받는 복된 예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